아, 갑니다. 커마 들어갑니다. 잼로션 갈게요. 나이 29. 아, 못생겼어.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처음 봤는데 그런 심한 말을.
아니, 어디서 말 거는 거지?
아니, 저희 엄마는 저보고 잘생겼다고 하는데 님이 뭔데 저보고.
야, 근처에 남자가 없는데 자꾸 남자 목소리 들려.
제 말 들리시는 분?
들리는데 화장실에서
화장실 방송하시는데? 어떡해. 벌써부터 정상적이지 않아.
지금 제 얼굴 보고 지금 계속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 아니, 아무리 못생겼다 해도 그렇게 때려도 돼요? 때리시는데? 저 그 피부 색깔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나 왜 한 대 때렸는데 누우시지? 야, 나 한 대 때렸어! 그냥 얼마나 맞고 다니셨길래 어떡해요? 아니, 이거 한 대 때렸는데? 어, 일어났다. 가자, 그냥. 뭔 얼굴이야. 그냥 나중에 이뻐지면 되지 뭐. 그럼 일단은 딱 정하자. 이 곡괭이 두 개 다 쓸 때까지만 하자. 곡괭이 다 쓸 때까지 딴 데 못 가.
왜 쓰러지셨어 이분?
어머, 이거 죽으셨는데? 벌써부터 죽는 사람이 있네. 요즘 <laughs> 세상 살기 힘들어.
노다지라고 해요.
<laughs> 아, 여기 광석 들고 때리는 거 봐. 아니, 이거 캘 때까지 기다리시고 때리신 거예요?
아니, 이거 제가 클릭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손버릇이 나쁘시네. 그
저한테 떨어져 주세요. 저 할 수도 있어요.
아유, 기억할게요.
혹시 밥은 드셨나요?
아니요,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갈 사람 없나?
저랑 이따가 밥 드시러 가실 분 있으세요?
아, 저희 그러면 딱 3명 모아가지고 저희 택시 타고 갈까요?
그럴까요?
좋다.
여보세요?
그 여기 광산 오실 수 있나요?
네, 알겠어요. 갈게요.
아, 기사님 이름이 뭐예요?
저 조무세요, 조무세.
존슨이요?
여기 광산 아니요?
조무세요.
존슨.
어떻게 들어야 그렇게 들리는 거지?
아, 조미세.
네, 갈게요.
네, 와주세요. 네. 존스님 어딨지? 존스님 저희 전방 교환하실래요?
근데 저 샀는데 이거 아이템 어떻게 켜요?
<laughs> 하지 말자는 뜻을 그렇게 표현을 굳이.
금방 그때 하셨잖아요.
존슨. 어떡해. 연락도 더러워졌어. 어떡해.
저랑도 번호 교환하실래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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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좋죠, 좋죠, 좋죠. 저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요. 존스님 맞을까요, 존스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요.
나는 일을 열심히 할 거야.
자리가 없어요. 내려주세요.
아니 호동씨 여기. 아니 호동씨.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우리 같이 가기로 했더니 어떡해, 뭐.
저 택시 기사가 되고 싶어요.
아, 남부 택시 사업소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그리고 해 떨어졌으니까 할증을 좀 켜야 될 것 같은데 손님분들 다들 괜찮죠?
아니, 아직이죠. 저 다리 다 져야지. 할증 붙여야죠.
아니, 다리 지면은 낮인데 아픈가? 이 사람? 여기서 택시 새삥을 받고 여기 불 들어오죠, 여기.
네.
눌러서 택시 새삥을
기본 택시 2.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제 거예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지금 새 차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시동 안 걸리지?
네.
기다려보쇼. 내 시동 걸어보라니까. 이거 타쇼, 옆에 거.
이거 타요? 아우 저 미친놈. 아니 <laughs> 아니 뭐야, 택시 뺏어가려고 지금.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이거 하나 주면 되는 거죠?
광준 씨.
네, 그거.
아니 그거 제 거예요. 그거 제 거라서 하시면 안 돼요. 저기요?
남자예요?
야 이거 내 거잖아요. 다시 가져가자. 호정님이 내 거 뺏어갔잖아. 그럼 저 아저씨는 어떻게 가져가? 이게 안 돼. 저기 이호정 저 사람 차단하자. 저 사람은 같이 다니면 안 돼. 개패급이야 저 사람. 미래가 어두워. 어두컴컴해. 어 뭐야? 어? <laughs> 여기서도 낚시가 가능하네?
30만 원까지.
아 죄송해요. 아, <laughs> 반가워가지고.
어차피 귀환 줄 거 저한테만 더 줘주세요.
아니 왜 피가 없어요? 아싸, 예, 왔어. 처음 죽여본다. <laughs> 아 오늘 경찰이랑 병원 폐업인데.
내가 예수보다 낫다.
아 이거 죽다가 깨어난 피가 차네.
아이 뭐 그
아 죄송해요. <laughs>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안녕하세요.
여기가 물이 좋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가 진짜 쫓아오시네. 아니 아 그 실수라니까요. 아이 정말.
보니까 메이드 카페도 하나 있던데.
헐. 가보고 싶네.
괜찮더라고요.
어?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아니 아 죽었어.
이제
아니 저기 뭐야. 택시 파업하고 싶은데 어떻게 파업하는 거야? 너무 시끄럽네.
그거 K 눌러봐요.
K?
K 누르고 서비스 들어가서 끄는 거 있어요. 찾아봐요.
아 이거 업무 전화 끌 수 있네.
알려줬는데 뽀치 안 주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셀카?
다음에 또
뒤에 찍혀요 저? 뒤에 좀 찍혀요? 김치!
오!
이거 마팔도 있어요? 인스타?
마팔도 있어, 마팔도.
뭐 어디 들어간 거야? 다들 MZ네? 봉봉그램이구나. 어. <laughs> 아 여기 <laughs> 아 노바꾸씨 이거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이거. 저도 봉봉그램 저도 오케이요.
검색하면 안 뜨나?
아 뜨네. 이렇게 마팔해요 마팔해요. 요찬도 같이 해요.
로션 신는 이유 뭐 하나의 봉봉그램?
아 봉봉그램 갈까요? 봉봉그램? 제가 걸게요.
정복자로 걸어줘.
왜 이렇게 많아요? 그 나이가?
아이 뭐 아니면 도지 그게. 좋네, 좋아. 이젠 술 먹어도 된다거나.
<laughs> 어 맥주 마셔도 되겠다. <laughs> 맞아, 한 잔에 만나면 그 맥주집에서 나이를 좀 올려야겠네.
한잔해 나중에. 뭐야 몇 살인데?
아직 19.9세.
성인이 안 됐어?
<laughs>
그럼 안 되지 맥주 먹으면.
좀만 더 커서 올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하루 정도면 뭐 20살 되겠네.
<laughs> 전순이한테 전화 한 번만 걸어보자.
어, 영어로 든다. 뭐라고? 존슨이 나갔다고? 나 존슨이한테 22,000원 갚아야 되는데? 좀 잘해줄걸.
로션스!
에.
잘 살고 있어?
아, 그치. 돈만 벌고 있지. 지금 돈 벌어야 돼.
얼마?
너 지금 40만 원 벌고 왔어, 방금.
재수 없을라니까 나만 믿어라.
<laughs> 더 많으면서 또 왜 그런다.
혹시 강아지는 안 필요해?
어? 강아지 좋은데?
내가 개가 돼줄게. 잘 짖어.
아.
옆에 할아버지 손녀 안 되면 거기 강아지 되게.
<laughs> 어, 뭐야. 할아버지 강아지 되기로 한 거야?
아니 할아버지 손녀 된다니까 뭔 소리야?
<laughs>
내 인간의 존엄성을 자꾸 짓밟지 말아줄래?
아, 손녀 된다고? 뭐야, 승철씨 뭐야? 승철씨 목소리 안 들리는데? 뭐야? 이거 잠깐만, 내 팬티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승철씨 잠시만 도촬하는데?
잠깐만, 이 개변태네. 이거 팬티 찍네, 이 사람.
치마를 누가 입으랬?
아우, 아이, 아, 무슨 소리야. 제 셀카 찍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걸 왜 무릎 꿇고 찍어요?
아, 씨발, 기분 나쁘네.
할아버지 옆에서 이렇게.
조심해라. 또 다쳐. 무슨 색깔인데요?
<laughs>
알려줘가요. 뭔 색깔이었어 너?
아니, 그걸 나한테 왜 물어봐. 할아버지 옆에 계신데 어떻게 말해.
할아버지 귀 안 좋아.
<laughs> 할아버지 화 안 나요?
몰라, 내 새끼도 아닌데 저거.
<laughs>
할아버지 진짜 손녀 안 해줄까? 나 그럼 막 나가.
아, 누가 그래?
보일지도?
뭘 보여? 아니. <laughs> 아, 미쳤나봐, 할아버지! 이거 막아주세요, 이거.
좋은 거 배웠네.
아, 그게 막노 그거를.
<laughs>
봤어요? 색깔?
아니, 저는 지금 셀카 찍고 있어요.
난 아닌데.
오!
사람 죽었는데?
어디?
아, 야! 뭐 한 거야, 이거?
저기.
뭐야, 죽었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 죽었는데 어떡하지? 묻어드릴까?
잠깐만.
묻어드리자.
자, 사진 찍고.
아, 죄송해요.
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묻어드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 두 다리 멀쩡하면서. <laughs> 아, 뭐하는 짓이야, 뭐.
사진 찍어.
뭐 하는 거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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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둘이 같이 찍어.
자, 찍어드렸어요. 혹시 경찰서 가서 증언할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별로라는데, 낚시가?
누가요? 낚시 좋은데?
낚시 좋아요?
낚시 좋은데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저기 할아버지 저기 낚시해서 200만 원 벌었어요.
저는 반응.
응, 거짓말 해주고.
근데 이거 하나하나 옮겨야 돼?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어? 컨트롤 왼쪽 키 하니까 여러 개 사져요.
아, 그래요?
<laughs> 구라.
되는데?
예?
100만 원 빵 맞춰보실 분 있나요?
100만 원 빵? 곡괭이 들고 해도 되나요?
그러시던지요.
어? 아, 뭐 자신 있는 거 보니까 10만 원 빵은 안 되나요?
아, 안 됩니다. 저 100만 원 빵 해야 돼요.
아, 100만 원은 못 튀잖아, 중간에.
저 한판 하실래요?
10만 빵이면 할게요.
50만 원 빵 가시죠, 그러면.
아, 50만 빵은 제가 근데 지금 전 재산이 31만 원이에요.
시원하게. 카드에 돈 있잖아요. 카드에 돈 써야지.
<laughs> 안 통하네, 아. <laughs>
아, 붙입시다. 이게 건실하게 일하면 돈 못 벌어요, 선생님.
아니, 페이스가 너무 사기꾼 페이스라서 믿기가 싫어요. 아, 10만 원이면 할게, 진짜 10만 원이면.
에, 됐다. 갑시다. 아, 100만 원 빵 하실 분!
<laughs>
어디 그 인사해야 하는 거 아이가?
어, 뭐야. 이 사람 죽었는데? 제 앞에서 누우셨는데 100만 원 아닌가요? 아!
아이고 야야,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아니, 할배! 아니, 100만 원 빵하게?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아이.
아, 이거 왜 지는 거? 이거 왜 지는 거야, 이거? 왜 지는 거야? <laughs> 저희 다시는 만나지 말죠. <laughs> 할아버지, 나 30만 원 뜯기고
어디에?
그럼 저
왔어.
할아버지,
어이.
올게요.
혹시 돈 100만 원 걸고 맞짱 한번 안 드실래요?
아니, 이놈 아니.
<laughs> 할아버지한테까지 하네.
까비.
<laughs> 할아버지, 나 문어 30개 뜯겼어. 저 싸우다가. 아, 저거 하지 마. 저거 100만 원 싸워서 이기면 100만 원 준다는데 개다리 그냥.
안 한다, 내는 그런 거야.
<laughs> 아, 건실하게 벌걸.
건실하게 버려야지.
돈 다 뜯겼네 이거. 몰라, 할배도 낚시하고 나도 낚시했는데 안 돼. 어머머, 할배 뒤에. 뒤에. 야, 할아버지를 지금 저희 할아버지를 뭐 하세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지금 뭐 하고 하세요?
핸드폰 보다가 죄송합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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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제가 잘못 눌렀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지금 저희 할아버지 지금 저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뭐 사진을 찍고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얘라,
죄송합니다.
아, 할아버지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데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놈아. 얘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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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기억이 안, 이게 어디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왜 이래. 아, 죄송합니다.
얘라, 이 썩을 놈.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할아버지 지금 할아버지를 왜 이렇게 괴롭히세요?
죄송합니다. 아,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와, 가만히 있는 날이 없네 여기는. <laughs> 할배, 내가 봤을 때는 고의로 때린 것 같아.
그래도 너, 야, 이놈아!
아니, 미안해. 아니, 고의가 아닌 것 같아. 할배, 난 아니야. 난 진짜 아니야. <laughs>
로션 어때? 잘 잡혀?
미네는?
우럭이었나?
우럭 그거 6만 원짜리잖아.
우럭 6만 원짜리라고?
헛세 부리는 거야, 쟤?
아닌가?
팔아보고 올까? 궁금하네.
귀찮지 않을까?
근데 우럭만 보는 거는 나쁘지 않지. 보고 올게.
응?
그래.
광어도 궁금하다. 그 미네 오면 광어 한번 팔아볼게.
광어? 나 민혜한테 광어 주고 팔아보라고 한 줄 알았어.
<laughs> 미네 오면 광어 하나 던져줄까? 그거 갔다 올 것 같아.
<laughs> 한번 해보자.
아,
민혜야, 좋으니까 이제 광어 한번 팔고 와봐.
광어 하나 줄게. 광어 한번 팔고 와볼래? 해볼게.
민혜야, 너한테 중요하게 말할 게 있어. 우리가 광어를 줄 테니까 광어 팔러 와볼래? 얼마인지 알아와.
광어 궁금하잖아? 광어 줄게.
아까 판 건 얼마였어? 우럭인가?
우럭은 3만 원이었어.
우럭 3만 원, 광어 얼마인지 알아와줘.
아, 내가 그래 미안하니까 그래도 한 3개 같이 줄게. 잠시만.
나누기 3 할 줄 알지?
아, 나누기 3은 좀 어렵겠다. 나누기 2 해가지고 2개 줄게. 이거.
나누기 3 할 줄 알긴 하는데 그거 알았어.
아, 근데 나 광어가 하나밖에 없네?
우리가 널 못 믿는 게 아니라.
하나밖에 없어?
<laughs> 알아보기 쉽게.
알아보기도 쉽겠다. 잠깐만. 다녀올게.
민혜야 착해.
<laughs> 아니, 저거 하자며.
야, 진짜 간다. 야, 진짜 못됐다. 너 진짜 못됐다. 어?
<laughs> 저거 하자며.
감성돔도 시키자, 한 김에.
광어이다.
야,
광어
얼마야?
광어야, 광어 안 먹었어.
25,000원이야.
광어 25,000원?
25,000원?
우리 하나 더 시킬 건데 괜찮아?
재밌다.
내 감성론 줄게. 이거 해볼래? 여기.
감성문이 뭐야?
알아.
이게 뭐야?
한번 해볼래?
귀해 보이는데?
얼마야?
한 놀라지 마. 15만 원.
뭐? 이내야, 우리 반띵할래?
진짜 나 주는 거야? 이거 했다고?
아, 주는 거지, 당연히.
와!
로션이는 많이 벌었어?
나 많이 벌었지? 나 시민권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 왜 밑에 있어? 때려줘, 때려줘, 잠시만.
때려야 돼요? 못해요, 이제.
아, 리코야, 미안해.
취하는 거구나.
승희야, 너 받아. 아, 미안해.
어머머머머머. 아저씨!
아, 미안해. 뭔데?
안 꺼지고.
아니, 저기 스이 구해주다가 알잖아.
바로 전화해.
아, 미안해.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돼.
필요한 거 없어? 남자 필요해? 데려와 줄까?
다금바리 필요해요, 다금바리.
다금바리? 아, 다금바리는 없어. 그거 말곤 없어?
15만 원짜리.
그럼 전 30만 원이요.
감성도? 너네 진짜 너무 속 보인다.
전 30만 원이면 다 나을 듯?
제가 좀 속물이라서요.
돈이 좋지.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신고했다가 사이 좋아 보이면 경찰은 어떻게 되는 거야?
멀쩡해져요.
그럼 우리 경찰 안 불쌍하게 오면 싸운 척 하자. 내가 아르 때리고 있을게. 소리 질러. 경찰 왔어. 잠시만, 잠시만. 나 이것만 닦고 때릴게. 기다려봐.
이것만 닦고 때릴게 뭐야?
리코 빨리 너도 누워. <laughs> 꼼짝마! 꼼짝마! 꼼짝마!
여기 완전
말을 왜 해? 말을 왜 해? 물고기 내놔! <laughs> 물고기 내놔! 아! 경찰도 약간 좀 이상해. 경찰. 아, 경찰 이래도 돼요?
피해자가 때리라고 시켰기 때문에 때렸다라고 하셨죠.
저도 피해자죠. 저 돈 뺏겼어요. 제 담새로이 뺏겼어요.
아, 너
아, 뭐, 봐봐요, 봐봐요. 저 죽였어요, 저 죽였어요. 봐봐요. 저기, 저기.
내가 누가 먼저 선빵 봤어. Like CCTV.
네네, 말씀해주세요. 목격자분 모셔왔어요.
여기 있잖아. 핑크 머리가 문제라고 막 누가 긁으면서 잼 로션님이 핑크 머리한테 로션을 발랐어.
잼 로션님.
이거 봐, 이거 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완전 깡패다, bro.
앞에 로봇 사람 말 할 줄 알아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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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인간형 안드로이드 로봇 시온 3000입니다.
아, 2000도 있나요?
3천만 원 들어서예요?
4000도 있나요? 5000도 있나요?
가격 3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 저에게 주시면 제 주인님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 3천만 원? 오!
방금 전에 온라인에서 판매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미 판매됐어? 빠르네.
사고 싶었는데.
장에 샀나?
꼭 한 명일 필요가 있나요?
내 말이?
그러게.
상견대 상견대.
참 신박한 생각인 것 같아요.
삼교대면 살 수 있어?
요일별 주인님을 섬기셔도 되고.
그치 그치.
그거는 판매가 아니라 대여 아니겠습니까?
대여도 싸나 그러면?
대여도 괜찮은데요?
대여료 선 제시 부탁드립니다.
30 어때요?
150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종일 낚시만 시켜도 150은 벌겠는데요?
그니까.
돈을 드리는 것은
잘 나와요.
그럼 뭘 할 수 있는데요?
옆에서 응원 정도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별 의미가 없는데?
경찰 대신 잡혀서 가죽이 막 이런 거?
그런 거는 가능합니다.
괜찮다.
1,000만 원, 1,000만 원 벌어야 돼.
왜 1,000만 원 왜 벌어요?
왜 벌어?
뭐 하려고?
이유가 있습니다.
아, 뭔데? 시민권 1,000만 원이에요? 뭔데요? 정보.
이제 악당이 되어야지, 악당이.
아, 그거 1억 아니에요, 1억?
갱당.
갱당 1억인데 1억?
1억이니까.
어?
1,000만 원 10명.
10명 다 채웠어요?
10명을 다 못 채웠어요. 예.
얘들아 나 풀렸어 이제?
풀렸어.
풀렸어요.
고마워. 고마워요. 미끼 좀 사올게요.
나 자꾸 박혀.
블랙홀이 심하네 여기. 어? 블랙홀이라고 하나?
블랙홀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땅 꺼지는 거 뭐라 하지?
싱크홀.
아, 싱크홀이구나. <laughs> 아.
바다 쪽은 블루홀.
아, 블루홀이 대단하네.
아, 그럼 흙은? 흙은 브라운홀?
그 싱크홀 아니야?
그게 싱크홀.
그게 싱크홀이야.
야, 갱스터 합격이다. 몸으로 써야 돼. 피지컬 파야 돼, 다들.
감성동, 감성동.
감성동.
감성동 좋다, 감성동 좋다.
감성동 뽑은 기념 축하 공연 없나요?
<laughs> 고장났는데? 이거 오래 났다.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봐줘 쉬고 하나, 둘, 셋, 넷.
나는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
<laughs> 이게? 아, 뭐야? <laughs> 야, 150만 원 주면 대여해준다면서 뭐야 이거 아직. 뭐야? 뭐야, 없어졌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가짜지? 너 가짜지? 어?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아가씨 사람.
아니 가짜야, 가짜야. 아니 가짜야. 아니 여기 분명히 있었는데 죽었다니까?
사람 그런 거 그렇게 패면 안 돼.
아니 여기 있던 사람은 갑자기 없어지고 저기서 또 이거 가짜라니까 이거. <laughs> 일어날 수 있어? 잠시만. 일어날 수 있네.
수영삼촌 작동 시퀀스 개시.
아, 이거 초기화 되나봐.
잠시만, 레이첼 아직도 있어요?
왜 찾았어?
멀어야 해.
<laughs>
레이첼 여기가 좋아요.
왜요?
광산 갔는데 다 좀비예요.
응.
좀비예요. 말을 안 해요.
우리 근데 여기 남부에 좀 쫓겨날 텐데.
20분 남았을 때 가면 되지 않을까?
택시가 있는 사람.
택시 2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 Nice nice nice.
나도 하나 있어.
우리 왜 쫓겨나요?
시민권이 없어. 우리 시민이 아니야.
시민권 없어. 우리 시민 아니야. 오늘은
풀어준 거야. 오늘 아예 안 나왔어 나.
아, 아예? 아무것도?
아예 안 나왔어 저시.
아, 난 초반에 했는데
저시 안 나와? 정상 아니야?
소 저시라고 해줄래?
아, 그 얘기 중이었구나. 난 너네가 미친 줄 알았어.
야, 얘들아, 근데 어차피 우리 이제 35분이야, 가야 돼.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거 가자.
가자.
11분 남았어, 쓰니야 어디가?
돈을 벌자고 여기서? 이래 이래.
이래 이래.
이래 얼른.
8분 남았어, 8분 남았어.
아니 누가 일어나 했더니 왜 와서 여기서 또 바로.
아, 와있네 와있네.
8분 남았어, 이래. 뭐해, 빨리 일해. 8분 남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까지 일한 사람이 승리야.
그래, 8분 남았어.
이게 삶이야.
이거 맞아. 힘드네요. 3이야 3이야 이거. 우리 내일 미륵국 한번 해볼까 그래도?
공짜로 한번 들어가긴 해야지.
미륵국 갱인데. 갱스터.
냥! 에. 왕! 날까? 슈릉! 뿅! 성공!